이거 보세요. 이렇게 많이 했는데 그래도 보기보다는 무겁지 않다. 실패. 그리고 이건 샐러드, 저거는 브로콜리 두부 무침.
괜찮아?
수고했어.
어?
아, 수고했어.
찍기 시작했어?
가자.
다 그런 것 같은데.
쿼런틴이래. <laughs>
좀 돈 좀 써라고 자랑 씨 거에.
오늘 메뉴는 김치. 그리고 이건 샐러드, 저거는 브로콜리 두부 무침. 여기는 치킨 스트랩 같이 해서 치킨 샐러드 해 먹을 거예요. 이제 곧 온다니까 금방 해서 놓으면 되겠다. 그리고 국은 어묵국, 그리고 이건 아까 해동시켜 놓은 불고기까지. 그 벨이 울렸길래 내가 바로 해서 했는데 안 왔어.
아, 그럼 내려가도 좋았을 텐데.
아, 내려갔는데 아무도 없어. 뭐라고 떴는지 봐봐봐. 나중에 집에 와서.
어, 어, 알았어. 좀 이따 봐. 어, 어, 어.
이거 보세요. 이렇게 많이 했는데 그래도 보기보다는 무겁지 않다. 나 받았다고 사진을 보냈다고?
응, 카톡 봐봐.
아니, 그럼 어디 딴 데다 갖다 놨나?
자랑씨, 근데 사진 봐봐. 자랑씨 옷이 있는데? 지금 나 장난치고 있지?
어.
아, 완전. 야, 나 지금 이 사람들한테 이메일 보내려 직전이었는데. 야, 빨리 와야 되겠네.
아니, 너무했나. 언제 찍은 거야. 너무했네.
어, 빨리 와야 되겠네.
알겠어. 빨리 와.
어, 나 와서 바로 나가도 돼?
어, 나가도 돼. 어, 알겠어.
내가 전화할게, 버스 타면.
어, 알았어.
어, 빠이빠이. 어, 어.
아, 걸렸다. 아, 놀래켜주려 했더니만. 이렇게. 세상에. 내 다리가 너무, 너무 나잖아. 실패.
몇 분 타고 오는 거지? 저건가? No, no, no. 여기 있다! 어, 뭐야! 남편!
괜찮아?
수고했어!
어?
아, 수고했어. 아, 뭐가 미안해.
가자, 가자.
이거 봐.
뭐야? 뭐 하고 있어? 찍기 시작했어?
가자. 어. 오늘 마음 바빴어?
아니, 오늘 괜찮았는데 닥터 힐이랑 시간 보낸다고.
어.
약간 그런 거 있잖아.
어.
닥터 힐이랑 사무실에 있고 뭐 다른 컨설턴트가 와서 막 얘기하고 있어.
응.
내가 나가기가 어렵잖아. 막 내한테도 대화하니까.
그치, 그치. 어.
아, 그게 막 30분 이상 잡혔고.
그래서 잡혔구나.
근데 그 시간대 나 점심은 먹었어. 잘했지?
어, 잘했네.
닥터 힐이랑 뭐 하여튼 일이 일어났어. 뭐 어떤 하여튼 뭐 일이 있었어.
응,
사실 그런 거 없었으면 5시에서 5시 반에 끝날 수 있었는데 아, 뭐 어쩔 수 없지.
응, 응.
오늘 좋은 일 있었어. 사망 진단서 쓰러 갔는데 칭찬받았어.
어. 뭐라고?
그 환자 care 보면서 내가 너무 잘했다고. 야, 내가 오늘 그 다음에 근데 장점이 하나 있어.
<laughs> 응.
아니, 덕테이랑 그 막 반은 수다였어.
뭐. 어.
여러 가지 내가 그 교수님들의 politics를 알아냈어. 약간 수다도 있었고.
Politics.
교수님들이 얼마 버는지 알아?
어. 어, 얼마?
로컴하브에서 닥터 힐 2학년 때, 2년차 때 파운드 벌어.
얼마? 어? 그게 가능해? 근데 왜 이렇게 차들이 많아? 오, 차들 진짜 많다. 아, 내 다리 사진을 찍어가지고.
야, 근데 친절하다. 이렇게 서비스까지 이렇게 증거를 보여주고.
어, 엄청 친절하네.
괜찮네, 서비스.
웬일이야. 완벽한, 서프라이즈가 될 수 있었는데.
야,
아,
내가 그렇게 단순한 줄 알아? 그냥 그렇게 믿고 넘어갈 줄 알아?
조금 근데 어색하긴 했지.
어색했지, 조금. 이해가 안 됐지, 잘.
오, dream come true.
어?
뭐라고 써있어? Off sale until further notice.
아, 미치겠네. 와.
이쪽만 그런 거 아니야? 이쪽도 그런 거야?
다 그런 것 같은데?
Quarantine이래. <laughs> Fish.
와, 진짜 최악이다, 최악.
근데 좀 물어봐봐. 왜 quarantine이야? 궁금하다.
Hi, all your fish is here.
I have no idea. I think at the moment it might just be the right side of fish.
Oh, okay. You don't have any shrimp?
Do you know if we've got any in? I haven't done the animal. Oh, they're in the right side, the shrimps that we have got.
Oh. You know the left side, are they compatible with tropical heat?
Yep. It depends on what tropical fish you have. 7 degrees with the cold water.
Oh. Could I have some fish? I'll have a look.
We stopped selling fish at 6:30, unfortunately.
Oh. Oh, okay. Alright.
Sorry.
No worries, thank you.
Thank you. 왜 딱 또 6시 반에 왜?
아니, 왜냐면 그 왼쪽에 예쁜 물고기가 있었어.
어.
강씨가 좋아하는 거.
어.
아, 그거 한 두 마리 살라 했는데, 세 마리. 아, 그냥 한 넣어보게.
아.
이거 말이야, 이거 강씨 좋아하는 거. 얘네 귀엽잖아.
얘네 이뻐. 진짜 이쁘다, 이 얼룩말 꼬리. 응. 배고프지?
아니? 점심을 좀 늦게 먹어서.
응.
아, 여기는 해주겠지.
아, 그랬으면 좋겠다.
아니. Oh, you can't buy it. We stopped selling it since 7.
아니면은,
Fucking idiots.
설마. 설마. 오, 여기 확실히 넓어.
그 뉴몰든 거 진짜 커. 그거 이거 한 3배 같아.
와.
4배?
저 aquatic 좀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응.
와, 이거에 4배면 진짜 크다.
아, 장난 아니라니까. 물고기 종류가 끝내주네.
이뻐. 이뻐.
아, 이제 좀 제대로 온다.
완전 이쁘다, 진짜.
새우가 어디 계십니까? 새우.
<laughs> 확실히 얘네들이 진짜 이쁘다,
뭐?
요 뒤에 얼룩말 있는. 조그마네.
새우가 없다. 어, 새우 있다.
있어?
어. 어때?
괜찮아?
한 마리에 4파운드.
잘해주네, 이 사람. 별로 물어보지도 않네.
친절하시다. 그러게.
잘 걸렸어, 우리가.
어. 우와.
Six of them, okay?
Thank you, cheers.
어, 깜짝이야.
어, 괜찮아?
응.
뭐야, 아직도 들었어.
그럼.
야, 뭐야?
제육볶음.
와. Oh my god. 와. Enjoy 식당 해도 되겠다, 그치?
Enjoy.
아니, 근데 이걸 녹음을 하잖아.
응. 응.
다시 들어보면 진짜 어색할 것 같은데.
완전 어색하겠지.
어, 준비됐어?
그걸 참고 이겨야 해.
나보다 잘하니까 더 참아야 될 것 같아. 나는 그래도 어느 정도 익숙하잖아. BBC까지 찍었는데.
아, 그거 비비죠.
나는 온 세계에 알려졌다고, 찍혔다고.
어. 온 세계?
어, 그 BBC International이야. 유튜브, 난 유튜브에 있어.
인터내셔널이야.
난 영원히 유튜브에 있단 말이야.
어. 어, 좋겠어.
자랑스럽지?
음.
조금 더 겸손해야 되겠다, 이 캐머라 찍히니까. 아이, 뭐, 그거 다 열심히 할 수 있는 거야. 그, 이제 기회를 잡는 거지, 기회를.
어. 어.
나는 그냥 기회를 잡았을 뿐이야.
어.
다 할 수 있어. 하면.
어.
다 의사 할 수 있어. 열심히 공부만 하면.
음.
오, 어?
이게 메인이야.
아, 하나, 내가 딱 두 개, 두 개, 두 개. 어때?
아, 진짜.
두 개. 근데 그 밥 먹을 때는 좀 꺼야 되지 않나?
응.
좀.
알았어. 금방 끌게.
어? 아니, 안 꺼도 돼. 이거 녹음 다 되는 거야?
그럼.
야. <laughs>
브로콜리 안 먹는 거 다 찍힐 거야. 의사가 브로콜리 안 먹지.
어, 이건 뭐야? 닭 남은 거네?
응.
어, 끝내주네.
마음에 들어. 오늘의 식단.
야, 치킨도 있으니까 뭔가
하는 같지?
완성된 것 같아. 약간 치킨 시저 샐러드.
그래, 그렇지.
예, that's right. 감사합니다.
네, 됐어.
감사합니다.
네.
너무, 와, 이거 완전 너무 열심히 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오,
한국 요거랑 이거밖에 없어.
오, 진짜 맛있다.
맛있어? 뭐,
오, enjoy 해도 될 것 같아.
자꾸 뭘 하래.
식당.
병원에 가서 김밥이나 팔아보라니까.
브로콜리 하나.
아, 네, 네. 근데 브로콜리 묻은 건 뭐야?
두부.
어,
브로콜리 두부 무침.
음, 아, 네. 근데 우리 대화 도중에도 저게 신경이 쓰이네.
응. <laughs> 신경 쓰지 마. <laughs> 아니 BBC 스타가 왜 신경 쓰여? <laughs> 완전 얼어.
그건 뭐야?
프라이마크 갔어.
어, 자랑씨 옷 사야지.
괜찮아?
내 거야, 자랑씨 거야.
이게 내 거겠어요?
자기 자랑씨 거는 샀어?
기다려봐요. 요거는? 나 아직 영수증 있으니까 바뀔 거는 바꾸고.
아니, 둘 다 좋아.
그래?
둘 다 좋아.
아니 저기가 너무 헐어가지고 티셔츠들이 너무 헐었잖아.
오.
이거는? <laughs> 별로야?
<laughs> 어우, 좋아, 이거.
그냥 집에서 막 입으라고.
어, 좋아, 좋아, 좋아.
싸니까 2파운드 50 막 이래.
자랑씨 건 어디 있어?
내 거는 필요 없어. 난 옷이 많잖아.
아니,
음. 이거 그럼 다 해서 빤다?
정말, 정말 감동이고 너무 좋은데.
<laughs>
아, 진짜 감동이야.
음.
아니, 근데 자랑씨도 좀, 아니, 자랑씨도 좀 사, 좀 돈 좀 써라고 자랑씨 거에.
아니 옷이 이것 봐. 이거 구멍이 다 났잖아. 이거 봐. 구멍 나.
어?
아, 내 거 산 거 보여줄까? 알았어.
어, 샀어?
응.
어, 보여줘, 보여줘.
응, 보여줄게.
근데 이거 진짜 고마워.
음.
진짜 고마워. 와, 갑자기 나 부자 됐다.
그러니까 이거 구멍난 옷들 좀 버리자.
야, 와, 어,
버릴까?
1 파운드.
끝도 없이 찾을 게 막 나와.
아, 프라이머 좋다니까.
응? 어, 진짜 좋더라.
좋다고. 아, 고마워.
오, 진짜 박스 크다. 아, 유리니까 엄청 그거 공기방 해놨구나.
응, 그치.
오! 이거 봐.
싫다.
와, 이런 LED도 다 있었어?
아, 어, 다 같이 나와.
근데 진짜 싸게 샀다.
어, 괜찮지.
Oh my god.
와, 되게 많네. 오, 씨, 별로 안 무거운데? 그래, 딱 내가 원하는 거야. 길면서 별로 안 높은 거.
오, 이쁘네.
That's interesting. 또 들어있네. 아, LED가 여기 있구나.
깨끗해. 깔끔해.
응.
오, 크다.
오, 딱 좋다 그게.
오, 완전.
딱 좋다.
여기네.
여기야?
어.
이 식물 좀 치워야 되겠다.
여기네. 이뻐.
아, 그래?
어. 밑에도 하얘니까 훨씬 이쁘다.
어때?
이뻐, 이뻐. 그지?
오, 우와, yeah.
여기가 완전 제대로 된 자리 같아. 그리고 여기 옆에 이 화분 넣으니까 더 이뻐. 그치? 완전 완전 제대로 된 것 같지?
Kind of does feel like it actually. It feels like there's something there. Like, 오, 오, 봐봐.
응, 응, 응. 이 식물 이런다. 이쁘지?
여기서 봐봐.
이쁘다니까.
오, shit.
완전 이뻐.
진짜 괜찮다.
어. 맨날 이러고 있는 거 아니야, 여기서?
야, 이거 진짜 괜찮다.
이러고, 이러고.
아니, 그리고 우리가 보통, 아니, 아니, 그리고 보통 우리가 저녁 먹고 나서 아니면 아침에 여기 앉아서 계속 있잖아.
아쿠아리움 온 거 같아. 어. 그치? 도와줄까?
어, 잡아봐.
내가 잡고 있을게. 안에 손을 해서 너. 완전 모르네. 내가 도움이 별로 안 되는 것 같다.
괜찮아, 괜찮아.
지극정성이시네요.
네. 그러니까 약간 언덕 같은 느낌 있잖아.
오, 오, 아, 그거 생각도 못했다.
이렇게 하면서 디자인을 하는 거야, 자기가. 원래 비디오에 보면 브러쉬를 가지고 슉슉슉 이렇게 해.
어, 오, 자세 봐.
근데 이게 되게 좋은 도구네, 이게. 원래 제대로 이거 하는 사람들은 일일이 다 계산해.
어,
그러니까 이만큼 높이에서 여기는 언덕을 만들고 여기. 어때? 괜찮아? 이 정도 됐어?
나야 모르지.
소감을 얘기해주세요. 식물 넣게.
이쁜데?
괜찮아?
나 씻고 온다.
응, 기다려봐, 기다려봐.
왜?
식물 넣을 건데? 같이 해야지.
아, 지겨워.
같이 하면 안 되나? Add the finishing touches.
밤 10시 반이다.
그러니까.
Oh, very nice.
Not bad at all.
음.
오.
오,
First item.
오,
아니, 좀 더 뒤로 넣어도 되지.
오, 오, 이쁘다.
하나씩 넣는다. Moss ball.
어, 이건, 이끼볼 진짜 귀엽다. 아, 여기서 새우들이 살아?
아니, 그냥 그 이끼를 먹잖아, 거의. 이렇게가 낫겠다. 크니까.
응, 응.
Ooh! Now we have all these plants. 이게 원래 재밌는 부분이야, 이게. 식물 놓는 게 재밌어.
뭐가? 이런 것도 다 파는구나.
다 끊어지.
어? 고기들 다 치워놨네. 고기들 해놨. 5시. 오, 고기 해놨네. 남편이 치워놓은 거 보세요. 어? 이 화분이 왜 나와있지? 이것도 분명 각도 재서 갖다 놨을 거야. 이것도 치밀하게 계산해서 갖다 놓은 거. 딱 봐도 알지. 왜 아직도 근데 뿌옇지? 이렇게 물고기들 불어놨어요. Good morning.
안녕.
아니, 집을 왜 이렇게 다 치워놨어?
어때? 어? 어. 어제 좀 치웠지.
깔끔하게 아주. 아니, 얘네들 잘 살아있다.
그러네. 근데 물이 아직 약간 부하네.
그러니까 물 아직도 좀 뿌해.
시간이 걸린 모양이야.
아니, 어제 대체 몇 시에 잔 거야?
나 잠들었어, 여기서.
<laughs> 이거 구경하다 잤어?
어.
<laughs> 저거 다 과자 틀어놓은 것도 다 각도 계산하고 한 거지.
응? Wow. He knows.
그리고 저것도
He knows.
화분도 갖다 놨네?
오늘 잠시 가서 사도 돼?
응. 뭐?
그 나머지.
그럼.
그러면 이제 그냥 완성되는 거지.
오. 그 새우 사게?
응, 새우랑 상어.
응. <laughs> 알았어.
근데 그래도 많이 좋아졌다. 부양 거.
응.
뒤에 식물이 다 보여 이제.
응. 다 보여.
확실히 좋아졌다. 예배 드리고 좀 보다가 가지.
응. 예배 드립시다.
네.
아, 거실이 엄청 이뻐졌네.
적응 잘했네.
응, 잘했어. 잘 살아남았어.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참 반가운
성도여 다 이리 와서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엄청 졸렸겠다. 늦게 잤어.
괜찮아.
응? 왜 쟤를 데려왔어?
포트가 예뻐서. 분홍색이야. Swimming all over the place.
<laughs> 되게 뿌듯하네.
Flake, flake. 조금 적어줘.
어, 이뻐, 이뻐. 어, 왔다.
Oh, here it comes. 오, 먹는다.
바로 먹네. 근데 다 골고루 잘 먹었다.
오. 오.
오. 행복하십니까?
Oh, they're moving all around the place.
응.
So much energy. 먹을 수 있는 만큼.
근데 그걸 맨날 줘야 돼?
Yeah, twice a day.
<gasps> Twice!
Yeah.
일이 많네.
You just put a bit of food in, like it takes 10 seconds to it. What's so difficult about that?
그래도 맨날 잊지 않고 그걸 해야 되잖아.
야, 그 환자들 생각해봐. 약을 10개 이상 먹어야 되는 환자들. 그것도 어떤 약은 하루에 3, 4번 먹어야 되고.
어.
아,
근데 아침 먹을 때 한 번 주고 저녁 먹을 때 한 번 주면 되겠다.
그러니까. 우리 밥 먹을 때.
알아서 하세요. 저는 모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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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뒷모습이 <laughs> 엄청 행복한 아이 같아 보여. <laughs> 뒷모습. 아쿠아리움에 온 소년 같아. 어린이날이야. 이렇게 하염없이 쳐다봐. <laughs> 완전 좋아. 도시락 챙기시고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안녕히 계세요.
네.
아, 이거 안 버렸네.
이거는 나중에 버리자. 내일 가면서 버리자. 아니, 오늘 나가면서.
맞아.
잘 갔다 와.
잘 쉬고 있어.
응, 부탁하고 와.
잘 쉬어.
응. 바이.
바이바이.